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8일 테마와 함께 급등한 신규 상장주 1편입니다. 요거는 1편, 2편 나눠서 제가 올릴 예정이고, 첫 번째는 지금 이미 급등한 신규 상장주지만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최근 신규 상장주의 흐름을 제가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큼 많이 올라갔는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제가 차트를 대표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하이젠알앤엠이죠. 특히나 테마는 로봇입니다. 명확하게 가장 강한 테마로서 신규 상장주의 흐름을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나서부터 조정을 받고 박스권을 그리고 주요 저항 라인 때 요 부분 12,000원 돌파됐을 때 좋은 상승의 흐름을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 거의 조정 없이 그대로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런 테마가 강하게 들어올 때 신규 상장주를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리는데 가장 큰 이유는 역시나 앞구간에 상대적으로 기존의 오래된 종목보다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거의 신고가의 영역으로 올라갔을 때 수익을 실현 물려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분명히 급락을 한 상태에서 다시 특정 테마가 반등할 때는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단 말이에요. 특히나 오래된 종목일수록 그런 사람들이, 그리고 흔히 말하는 매물대가 많겠죠. 하지만 신규 상장주는 그런 영역이 이제 없는 상태에서 모두가 해피하게 신고가의 영역으로서 계속 수익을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생각보다 탄력성이 강하고 가볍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상승 테마가 있을 때는 항상 신규 상장주를 봐야 된다. 계속해서 테마 분류해서 말씀드릴 때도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특히나 최근에는 로봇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 하이젠알앤엠 많이 말씀드렸고, 특히 클로봇 요 종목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한 번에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주는 모습, 요런 부분이 굉장히 명확한 부분이었습니다. 상장했을 때만큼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런 포인트들이 있는 종목들은 항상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역시나 클로봇도 최근에 급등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거의 기간 조정으로 끝내고 상한가 상승 상승, 지금 3거래일 연속 정말 크게 급등해주는 모습, 요 부분 돌파될 때만 매수했었어도 8,000원에서 20,000원대까지 거의 2배 이상의 가까운 상승, 조금만 더 올라가면 3배까지도 갈 것 같은데 요런 상승의 흐름이 명확하게 있었다는 게 보이죠. 한번 요런 종목들이 이제 앞으로도 더 있을 것 같은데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1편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많이 급등한 종목들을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봤습니다. 많이 상승한 종목들을 따로 이렇게 나눠서 구분지어서 분류를 했고, 로봇 관련주들이 특히나 많았죠. 하이젠알앤엠, 클로봇, 씨메스, 삼현, 케이엔알시스템, 엔젤로보틱스 이렇게, 그리고 건설주도 약간 우크라이나 재건, 잠깐 말문이 막혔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도 부각을 받으면서 전진건설 로봇이 많이 올랐고, 의료 AI는 많이 말씀드렸죠. 쓰리빌리언, 그리고 온코크로스, AI 쪽에는 피아이이, 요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은 기다려 봐야겠지만 일단은 상한가 만들어주는 급등의 모습, 그리고 최근에 강했던 테마 조선, 현대마린솔루션, 현대힘스, 우주항공에는 에이치브이엠, 그 다음에 엠앤씨솔루션 요 종목들이 있었고, 그리고 전력에는 산일전기, 자율주행에는 에스오에스랩, 드론에는 에이럭스, 바이오에는 토모큐브, 넥스트바이오메디컬입니다. 제가 대부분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그나마 제가 많이 언급하지 않고 생소했던 거는 요런 바이오 쪽, 제가 약간 무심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바이오 쪽이 특히 요 두 종목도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고, 그리고 우주항공에서는 엠앤씨솔루션 요 부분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요 종목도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한번 그냥 봐도 정말 테마가 강했던 종목들이 신규 상장주가 많이 부각을 받으면서 올라갔다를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아까 클로봇까지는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클로봇 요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하면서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급등한 종목, 지금 와서 로봇 신규 상장주를 매수해야지 분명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위험한 발상일 수도 있다는 거, 요 부분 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 기준에서는 이제는 특히나 로봇 관련주의 신규 상장주들은 어느 정도 보유의 영역에 가깝다, 저는 이렇게 또 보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너무 고점에서 따라갔을 때 위험성이 있다는 거, 그 부분도 분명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씨메스입니다. 씨메스도 정말 요 채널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그려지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명확하게 요 채널 상단을 돌파하면서 상장했을 때 고점을 넘어간 모습은 굉장히 강한 상승이 있었다. 27% 마지막 거래일에 급등해주면서 요 상장했을 때 시초가 돌파 흐름까지 완벽하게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하이젠 알앤엠을 잠깐 아까 약간 설명하는데 말씀을 드렸는데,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점 위치에서 한번 장대 음봉을 두 번 만들어내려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 약간은 위험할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음봉에서 지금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 않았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조정 이후에 급등을 이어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일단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는 음봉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더 기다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삼현이죠. 삼현 또 요것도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요런 구간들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저항 라인 때 13,000원에 있다 요런 말씀드렸는데 최근 13,000원을 살짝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저항 돌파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명확하게 다음 거래일에 추가 돌파됐을 때 삼현 또 요 앞에 있는 고점 가격대 상장했을 때 고점 23,000원대까지 또 쭉 상승해 줄 수 있는 모멘텀도 나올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요렇게 횡보, 어떻게 보면 급등 조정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명확하게 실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직 이 거래량이 살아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고 추가적인 상승도 삼현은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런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을 봤을 때. 그리고 케이엔알시스템도 마찬가지 거의 고점에서 많이 조정받고 바닥권 라인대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요 박스권 그렸던 부분이 대략 바닥권 6,000원대, 박스권의 상단은 11,000원대 정도가 됐습니다. 최근 장대 양봉 들어오면서 급등할 때 좋은 상승 흐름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약간의 횡보를 보여주고 추가적인 상승도 나오고 있는 부분, 요것도 케이엔알 시스템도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중요 저항 라인대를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만든 상태에서 돌파에 성공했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엔젤로보틱스도 바닥권 라인대에서 길게 횡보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로봇 관련주 대비해서는 약간 상승률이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다시 한번 요 적어도 그렸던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 30,000원대까지 가까이 올라가주는 모습, 바닥권 라인대는 거의 20,000원이었죠. 로봇 신규 상장주는 워낙 강했기 때문에 조금 덜 올라간 엔젤로보틱스도 벌써 바닥 대비 50% 이상 이렇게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엔젤로보틱스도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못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요 구간 33,000원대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우크라 재건 관련주 말씀을 드릴 때 설명드렸던 건설, 특히나 신규 상장주의 모멘텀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전진건설로봇이 명확하게 요 저항 라인 때 48,000원, 49,000원 저항 잡힌 구간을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닥권에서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점점점 들어오면서 정말 예쁘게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마찬가지 지금 위치에서 따라가기에는 분명히 부담스럽다는 것 생각해 보시고, 보유자분들이라면 당연히 지켜보시면서 행복한 흐름이 계속해서 나올지 그 부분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고 언제 급락할지는 모른다. 하지만 바닥권 대비해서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신규 매수를 했을 때는 위험성이 있을 수 있다. 이 부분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쓰리빌리언입니다. 쓰리빌리언 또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 그리고 지금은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지라인 때는 명확하게 4,800원 구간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의료 AI에 대한 최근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급등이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거래일은 6% 하락하면서 5일선 꺾기는 약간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빠르게 5일선 지지를 받아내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코크로스도 마찬가지, 이것도 의료 AI로서 단기간 많이 급등하는 모습, 전거래일에 목요일이죠. 상한가 만들었고 마지막 거래일은 4.9% 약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요런 포인트들 결국에는 저항 구간 9,000원대 부분을 돌파하면서 급등의 흐름이 나왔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 관련주로서 정말 최근에 상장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적은 없지만 저도 요거는 그 공모주로서 한번 응모를 했다가 시작하자마자 급락하길래 조금 버티고 있었었는데 요거 마지막 거래에 급등하길래 저는 일단은 공모주 어차피 3주 받았었는데 3주 그냥 매도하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요 AI의 흐름이 그대로 상한가로 이어져주는 긍정적인 모습, 요거는 쉽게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급등의 흐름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선 관련주들도 특히나 테마가 굉장히 좋았죠. 최근에 대부분 조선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 신고가의 모습을 보여줬고, 요거는 신규 상장, 조선은 신규 상장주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종목들도 대장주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래도 뭐 신규 상장주도 정말 가파르게 올라갔다. 거의 10만원대부터 20만원대까지 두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다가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 있는 부분이 있죠. 조선 관련주들도 고점을 찍고 꺾이는 것인가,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추가 지지 라인 때는 이런 부분들 대략 15만원에서 16만원대 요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현대힘스도 마찬가지 정말 가파르게 올라갔죠. 거의 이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9,000원대부터 시작해서 2만 원대까지, 2만원 초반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바닥권 대비 보여줬다가 최근에는 약간의 눌림의 모습, 그리고 현대힘스는 경영권 분쟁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이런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올라가줬던 급등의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7일 날 이렇게 급등했던 상한가 모습이 있었는데, 이때가 이제 트럼프 수혜주로서 조선주가 언급될 때 굉장히 명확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그리고 나서 눌림 이후에 쭉 상승, 어느 구간에서 눌리는지도 항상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주 관련주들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 정말 상장하고 나서부터 급락을 하면서 거의 고점 3만원에서부터 만원대까지 이렇게 3분의 1 토막 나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어느 순간에 반등을 하면서 과거에 요 고점 상장했을 때 고점 3만원을 터치해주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또 약간의 조정 상승을 거치면서 거의 고점 위치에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인 상승 나왔을 때 요 3만원대를 명확하게 돌파했을 때 정말 강한 상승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도 굉장히 요청을 많이 주셨는데 한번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와, 그리고 이런 추세 라인들 한번 그어보면 좋겠죠. 이런 고점, 저점이 점점 이렇게 높아졌던 추세 라인 때 한번 장대 음봉으로 이탈한 부분은 분명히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했을 때 명확하게 요 지금 21선과 요 추세선이 만나는 가격대는 24,800원입니다. 24,800원을 다음 거래일에 돌파해 줬을 때 다시 한번 3만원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요거 24,800원 21선 결국에 돌파 못하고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단기간 요런 구간 18,000원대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거, 요런 지지와 저항 구간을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 번은 요 추세선 라인을 이탈했다는 거, 요런 부분을 조금은 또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엠앤씨솔루션, 요것도 우주항공 관련주고 조정 나온 상태에서 우주에 대한 또 좋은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급등하면서 마지막 거래일은 또 신고가를 가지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요것도 이제는 저항이 없는 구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가능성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요런 구간 상장했을 때 고점이 대략 63,000원대 요 부분이었는데 63,000원대를 살짝 마지막 거래일에 돌파 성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올 수 있고 올라갈 때는 5일선 지지받으면서 상승하는 게 가장 베스트한 모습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산일전기입니다. 산일전기도 최근 전력 관련주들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고 상장하고 나서부터는 조정을 받았지만 요 채널 라인을 예쁘게 만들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져갔던 굉장히 좋은 추세로서 신고가의 흐름을 만들어줬던 종목입니다. 지금 추세는 살짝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불안한 모습이 있긴 합니다. 요 추세선 라인과 그리고 5일선, 21선이 같이 이탈되는 데드크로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 시 요 6,700, 아, 죄송합니다. 67,000원 요 부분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요 61선 지지도 같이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락하더라도 67,000원대 지지받으면서 반등할 수 있는지 요런 흐름을 잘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에스오에스랩도 자율주행에 대한 정말 대장주, 특히나 신규 상장주로서 가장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죠. 다시 한번 요 저항 라인 때 15,000원이라고 보면 되겠죠. 15,000원 라인대를 돌파하는 양봉 거래량 수급 굉장히 아름답게 들어왔다. 결국에 추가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이전 상장했을 때 고점 21,000원대를 향해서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 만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벌써 바닥권 5,000원대부터 시작해서 15,000원대까지 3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다는 거 굉장히 강한 흐름입니다. 테마도 지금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에이럭스 이것도 드론 관련주로서 부각받을 때 조정받고 계속해서 가파른 상승, 약간의 조정이 있은 이후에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하기 시작했고 5일선, 21선 넘어가는 요 캔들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 전고점 라인 때 대략 15,300원대 요 부분인데 요 구간까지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돌파까지 이뤄질 수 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보유하신 분이라면 뭐 당연히 올라갔을 때 이전 고점 라인에 근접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는 것도 저는 나쁜 방법은 아니다. 긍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럭스의 흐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론에 대한 이런 미래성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는 제가 거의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는데 토모큐브가 상장하고 나서부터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마지막 거래일 윗꼬리 정말 길게 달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 약간 아쉬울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신고가 라인을 찍은 상태에서 눌렸다는 것, 추가적인 상승 분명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요 추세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그 흐름이 이어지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저는 거의 뭐 보유자의 영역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매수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분명히. 일단 요 구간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지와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요 지지 가격대 18,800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해 보이니까 보유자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넥스트바이오메디컬입니다. 이것도 구독자님들이 몇 번 요청을 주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봤던 것 같아요. 특히나 급등 조정 급등 조정 거치면서 흐름 자체는 굉장히 우상향으로서 예쁘게 만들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을 체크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저항 라인 때는 요 구간대가 지금 강한 저항으로 일단은 자리 잡혀 있습니다. 대략 5만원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5만원대를 명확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 앞서 봤던 에스오에스랩과 같은 요런 차트가 나오면서 급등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거니까 넥스트바이오도 그 흐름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돌파되는 흐름이 있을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해 보시고, 이것도 추세선은 이런 식으로 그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요 추세선 라인을 따라서 올라가는 흐름인데, 삼각수렴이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삼각수렴 됐을 때 급등 시에는 정말 더 큰 상승이 신고가의 영역으로서 이어질 수 있고, 하지만 요 추세선 이탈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힘이 크게 또 빠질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보시면서 지지 저항 라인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지금 기존에 상승했던 종목들 최대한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 대부분 주목을 받았던 테마들이죠. 로봇, 건설, 의료 AI, AI 조선, 우주항공, 전력, 자율주행, 드론까지. 바이오는 제가 잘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바이오들도 최근에 상승세가 굉장히 좋고, 뭐 유한양행이라든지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요런 테마성이 강한 종목들에 대한 신규 상장주들 흐름 잘 보시고, 말씀드렸듯 2편에서는 이렇게 기대되는 종목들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종목들이 꽤 많은데 최대한 한번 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